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분께서 부활하신 아침입니다. 오늘 부활절인데 예배를 시작하면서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laughs> 어떤 한 자매가 다이어트를 하려고 다이어트를 시작했대요. 살을 이제 빼려고 결정하고 이제 자기가 딱 기간을 정해놓고 아 드디어 이제 디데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이 얼마나 빠졌는가 이제 체중을 재보려고 체중계 위에 올라갔더니만 이게 살이 빠진 게 아니고 이렇게 살이 또, 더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절망스러운 거죠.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아버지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런 마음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러니까 옆에 있는 동생이 그 언니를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니 언니 막 사먹더니 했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절규하며 우리를 위해 죽으셨지만 그 주님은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그 부활의 영광과 기쁨이 우리 모든 은혜의 성도들의 심령 속에, 삶들 속에 있어지고 그 부활의 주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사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까요? 이 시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 가르쳐 주신 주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다시 부활하신 부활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능력이, 부활의 능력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임하고 부활의 주님을 내 인격적으로 전 삶을 통하여 믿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주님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나와 기도하는 이 아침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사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은혜와 생명의 능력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며 부활의 능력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다시 살아나며 주님의 참된 마음을 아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침 가운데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주님을 기쁨으로 경배하며 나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부활의 기쁨이 허락하신 기쁨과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주님 앞에 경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그 절규가 우리에게 생명이 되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서 모든 생명을 주셨을 뿐 아니라 다시 그 생명으로 부활하신 주님, 오늘 이 아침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부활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함께 주님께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시 부활하신 주님, 거룩하신 주님께 우리의 두 손을 들고 함께 찬양합니다. 거룩 거룩하다 곧 전능하신 부활의 주님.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시간 우리 찬양할 때 기쁨으로 박수하시면서 즐거운 이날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즐겁도다 이날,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우리 처음부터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즐겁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죽은 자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고 즐겁도다 이날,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우리 이 절 찬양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 꽃은 만발하고 하고 잎이 우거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고 즐겁도다 이날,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우리 한 번 더 즐겁도다 이날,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 이번엔 우리의 목소리로 생명의 주 예수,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 즐겁도다 이날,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우리 마지막으로 즐겁도다 이날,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우리 계속해서 찬양할 때 부활하신 주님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우리 더욱 목소리 높여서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그 언젠가 주님을 뵐 때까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멀고 험해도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이번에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나의 참된 소망 걱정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우리 마지막으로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우리 한 번 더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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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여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처음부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님께 돌아와
모든 열방이 주께
우리와 함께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우리 한 번 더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 길을 만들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이 시간 우리의 거룩한 두 손을 높이 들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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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다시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함께 고대하며 기다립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아멘. 주 예수여. 이 시간 우리 두 손 높이 든 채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 고난의 길을 홀로 걸으신 뒤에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엎드려 경배하며 예배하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홀로 지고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이제는 땅끝까지 선포하며 전하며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땅끝에 우리를 맞이하고 계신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나라 가운데 임하여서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은혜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전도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통성으로 부르짖고 간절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홀로 그 골고다 언덕을
보내주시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순종하심으로, 아버지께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쏟으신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시켜 주시고 주님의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이 자리에 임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찾아가신 자들이 눈물과 상처와 아픔과 고통으로 가득한 자들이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오늘도 이 시대 속에 고통해하고 아파하고 눈물 짓고 있는 우리의 인생에 부활의 주님, 오늘 이 아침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는 능력이 오늘 이 아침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철저하게 믿는 믿음의 역사가 오늘 이 아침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우신 교회가 지난 한 주간 고난주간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 십자가 사랑 앞에 서게 하셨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교회가 다시 일어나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각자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이 땅에 남겨진 그리스도의 고난을 감당하는 은혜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부활 주일 맞이하며 주께서 십칠 년 전 보내신 태국 땅에서 선교하고 있고 또한 샤토 나가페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함께 나누며 그 지역의 복음화를 위하여 부활절 예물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거저 주셨사오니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오늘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주께서 영광 받으시고 드려지는 모든 손길 위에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고 하나님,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 배고픈 자들의 허기를 채우고 우는 자들의 눈물을 닦으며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는 자들에게 증거되어지는 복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은혜인 소식입니다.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 가정 세상에 비전을 이뤄가는 은혜인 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온 힘 다해 환영합니다. 교회 처음 오신 분이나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주심에 감사하며 절기헌금을 정성껏 준비하여 드립시다. 부활기념 계란이 준비되어 있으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부활절 기념 코람데오 목장 주최 볼링대회가 진행됩니다. 이번 주 은하수 예배는 야외 예배로 드리는 관계로 오전 열 시에 교회에서 모입니다. 이번 주 더 터치 회복 집회는 없습니다.
삼월 은혜인 암송 구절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